오늘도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더 큰 목소리로 우리 가슴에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땅이 거룩한 것이고, 하나님이 계시기에 나무 한 폭이 없는 그 시내산이 하나님의 산으로 둔갑하고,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낭비된 듯한 40년의 아픔과 좌절이, 깨어진 꿈이 오히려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쓸 하나님의 준비 기간이 되었다는 사실을 오늘 들으면서 우리가 잃어버린 세월들, 우리가 잃어버린 순간들, 우리의 실패들, 우리의 한숨들, 우리의 아픔들, 우리의 고통들, 우리의 후회들 찢어버리고 다시 시작할 수 없어서 늘 가슴 아팠던 우리의 과거들, 주님이 모든 것들이 새로운 의미를 얻게 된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날마다 임마누엘로 우리 가운데 계신 그 거룩하신 하나님, 스스로 있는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가 원인이시고 스스로가 목적이시고 스스로가 기준이시고 스스로가 자신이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사람의 당당함을, 그런 당당함을 저희가 얻게 되기를 원합니다. 세기의 제왕 앞에서 당당하게 내 백성을 보내라고 외쳤던 그 모세의 새로워진 당당함이 오늘 말씀 이후 우리 삶 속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지금 등산이 10월 9일 날 있거든요. 근데 이건 뭐 지금 파악할 수도 없고, 근데 또 준비는 좀 해야 되고, 그래서 주일날 뒤에다가 종이 하나 붙여놓을 겁니다. 참석 학교 온 사람 이름만 쓰게. 그러면 이름 쓴 사람 안 오늘 이름 써놓고 약속 안 지키는 사람 숫자 더하기 이름 안 쓰고 약속 없이 오는 사람, 그럼 거의 비슷해져요. 이게 한국의 특징입니다. 제가 세미나 할 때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명찰까지 막 티까지 다 맞춰놨는데 안 와. 예고도 없이 안 와. 급한 일이 있다고 안 와. 그러면 어떻게 채워지냐고요? 아무 준비도 안 한 사람이 그냥 와. 그러면 매직으로다가 이렇게 써서 이름표 붙여주고 하는데, 이게 우리가 예수님 제자답지 못한 거죠. 정말 죽을 일이 아니면 약속을 먼저 지켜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기 이번 주 마을에서도 등산할 수 있는 사람만 유모차 끌고 다닐 길은 아닙니다. 아무리 아무리 대모산이 났다 한들 유모차 끌고 갈 거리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런 분들이나 너무 힘든 분들은 말고 정상을 갈 겁니다. 정상을 갔다 올 수 있는 청소년들은 15분이면 뛰어 올라가는데 나이대로 시간이 차이가 되겠죠. 1시간 만에 올라갈 사람도 있습니다. 하고 우리가 오늘은 조금 일찍 제가 맞춰서 정각에 맞추고 우리가 의자를 좀 <laughs> 힘써서 나르겠습니다. 허리 아프신 분도 안 하셔도 되고요. 먼 홍고산이 빨리 가세요. <laughs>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번 주일은 창립 12주년 기념주일인데요. 여러 번, 아주 여러 번 의논하고 또 의논했는데 우리 사역자들도 그렇고 우리 장로님들도 그러시고 아주 여러 차례 생각했는데 선물로 뭘 줄까? 그럴 때 소금, 신안 갯벌에서 나는 소금이 좋겠다. 그래서 왜 소금이 좋은가? 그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저염식이 하도 유행하게 해서 소금이 무슨 독약이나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정반대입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지 소금이 없으면 우리 죽습니다. 우리 몸 안에 이 죽은 생선만 썩지 않은 게 아니고 우리 살아있는 몸을 썩지 않게 만드는 성분이 바로 염화나트륨 소금입니다. 그 소금이 우리 몸 안에 이 균형, 밸런스를 잡아주고 그 염도를 맞춰주기 때문에 피도 돌고 도는 것입니다. 네. 심장은 암이 발생하지 않은 유일한 기관입니다. 그죠? 왜 안 될까요? 계속 뛰어서 안 걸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손은 뭐 늘 안 쓰나요? 위장은 늘 이거 안 하나요? 솔직히 위장도 이거 늘 수축 운동 하잖아요. 심장이 우리 몸 전체에서 가장 염도를 가장 균형 있게 유지하고 있는 장기랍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이 심장을 염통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염통의 염자가 소금 염자입니다. 그러니까 소금을 너무 많이 자시는 게 문제지 소금이 없으면 몸도 썩습니다. 실제로. 예. 6.25 때에 참전했던 교관이 고등학교 때 그 강의를 하시는데 소금 없이 일주일을 살았대요.
근데 배설이 안 돼, 소변이. 그래서 온몸에 물이 차가지고 전부 이 군복 가득 차더래요, 살이. 막 쓰러지고. 그래서 제일 먼저 소금을 줬더니 막 허겁지겁 소금을 먹으니까 쭉 빠져나가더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 주에 소금에 대한 좋은 점을 많이 얘기할 텐데 또 너무 많이 먹고 또 혈압 높아질까 걱정이에요. 어쨌든 안동 간고등어 아시죠? 두 단어는 사돈이 될 수 없는 관계입니다. 안동은 경북 내륙이고요. 고등어는 영덕 앞바다에서 <laughs> 잡히는 겁니다. 내륙 지방하고 고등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동하고 고등어 사이에 뭐가 있어요? 간이 있어요. 간. 안동, 간속, 간 고등어. 그 간이 뭐냐면 소금이에요. 소금. 소금을 창자를 빼내고 소금을 치니까 그게 썩지 않고 영덕까지, 안동까지 와서 팔렸기 때문에 안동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간고등어가 그냥 따라오는 것이 되었죠. 소금이 값이 싸고 흔해서 귀히 여김을 받지 못하지만 소금보다 귀한 보물은 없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생명을 살리지 못합니다. 루비 보석도 생명을 살리지 못합니다. 소금은 생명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그리스 시대에는 소금은 신의 선물이라고 여겨졌고요. 로마 시대에는 월급 대신 소금을 받아갔어요. 모든 도시는 바닷가에서 발전하는 이유가 뭐냐면 소금 때문에 그래요. 양반 상놈이 있을 우리나라에서도 소금 장수는 쌍놈으로 취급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게 소금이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문제는 뭐냐면 소금을 대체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예. 소금을 대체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럴 때 그것은 나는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 되면 좋겠다 이런 희구법이 아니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어라 명령법이 아닙니다. 여기 저 배명학교 아이들이 선생님이 뭐라 그러면 대답할 때 네 그렇게 대답 안 합니다. 그래요. 그게 무슨 소린가 처음엔 몰라요. 빛과 소금이 된다. 빛과 소금이 되겠습니다. 애들이 너무 빨리 빛과 그런데 빛과 소금이 되겠습니다의 그 소금이 되겠다는 것은 결심으로 되는 일은 아니라는 거죠. 네. 다시 말해서 이것은 가정법도 아니고 명령법도 아니고 소원, 희구법도 아니고 이건 직설법이에요. 너희는 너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너희는 소금이다. 현재형 동사. 너희는 지금도 소금이고 내일도 소금이고 상황과 관계없이 소금이고 처갓집에 가도 소금이고 동창회 가도 소금이고 어려울 때도 소금이고 좋을 때도 소금이고 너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밖에는, 너희밖에는 대안이 없다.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은 뭐죠? 짠맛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소금은 절대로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소금 가마니에 언제까지 유효하다 그런 거 보셨습니까? 아닙니다. 7년을 둬도 소금은 썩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소금의 짠맛을 잃죠? 이거는 우리나라 천일염 가지고 설명이 안 됩니다. 사해바다에 워낙 많은 이 염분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암염. 그 암염은 우리 눈으로 식별되지 않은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시돈의 어떤 장사꾼이 예전 기록에 보면 시돈의 바닷가의 장사꾼이 돈을 왕창 벌으려고 말하자면 품귀 현상이 일어날 때 팔려고 어마어마한 양의 소금을 산중에 갖다가 세금 잘라먹고 이러려고 산중에다 갖다가 보관했는데 바닥 뭐 오늘 같은 콘크리트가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흙 위에다가 잔뜩 싸놓고 위를 허술하게 덮었는데 비가 계속 이제 새가지고 비가 새면서 진짜 소금은 다 빠져나가고 남은 건 뭐냐면 소금처럼 생긴 멀건 돌멩이만 남은 거예요. 소금기가 있을 뿐이지 소금은 아닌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도 요즘 이제 돈이 좀 생겨서 눈 오면 소금 뿌리잖아요. 염화칼슘. 소금입니다. 근데 이제 화학으로 염소와 이 그 칼륨을, 염화칼륨, 이걸 만드는 비용보다는 암염이 싸니까 암염을 사다가 부셔가지고 뿌리는데 그 암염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을 살릴 수도 있는데 그건 겨우 해야 자동차 발 미끄러지지 않게 쓰이는 것이잖아요. 바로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으로서 가능하기 위해, 기능하기 위해 잃지 말아야 할 짤맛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본질, 두 번째는 소명. 이 두 가지를 저는 이번 주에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본질은 뭐냐 하면 우리가 누군지, 세대로 교회가 뭔지, 작은 예수가 뭔지. 우리가 작은 예수 세우는 교육교회 공동체라고 그러는데 작은 예수 그러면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아주 쓸만해. 우리 손주들은 들을만해. 우리 손주는 작은 예수를 세워야 돼. 나는 거기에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일 먼저 작은 예수가 되어야 할 사람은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매일매일 주님 닮아 자라가고 사랑으로 하늘가족 섬겨 살면서 복음으로 온 세상을 축복하는 이 네 가지 관계가 분명한 제자가 바로 작은 예수입니다. 우리가 그런 짠맛을 잃어버리면 우린 정말 소용이 없는 겁니다. 세상에 들어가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소금이 세상에 들어가서 세상에 의해 영향을 받고 세상식으로 변질된다면 우리 본질을 잃어버리는 잡탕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쓸데없습니다. 두 번째는 소명입니다. 소명. 요즘 아주 소금에 대한 그 말들이 많으니까 점점 정제염 말고요, 하얗게 표백해가지고 깨끗한 정제염이 문제예요. 정제염은 염도가 99. 몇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하얀 소금이 있죠. 설렁탕집에서 예전에 먹던. 그런데 천일염은 80 몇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염도가. 나머지 뭐냐면 미네랄이에요. 이 미네랄이 없는 소금을 잔뜩 처먹으면 뭐가 되는가? 염도가 높아져가지고 이제 몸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일로 하나 가득 아주 생명 같은 소금이 있다고 칩시다. 고등어 옆에다가 이걸 한 일주일쯤 소금병을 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고등어 썩어요. 왜 썩을까요? 안 들어가니까요. 소금은 들어가야 들어가야 기능하는 것입니다. 소금은 그 속에 처지고 녹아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소금이 만약에 모래알같이 안 녹는다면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아무 기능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린 지난 12년 동안 소금으로 잘 자랐습니다. 계속 이렇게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상의 소금이 될 교회가 소금통 안에 소금이 되고 소금병 안에 소금이 되고 소금 창고 안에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보다 100배나 커진 교회가 되면 우리가 소금이 될까요? 아닙니다. 소금의 양이 문제가 아닙니다. 소금의 브랜드가 문제가 아닙니다. 소금이 안 들어가는 게 문제입니다. 소금은 들어가서 글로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자신을 녹여야만 우리가 속한 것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12년 동안 우리 교회가 준비했는데 그것은 단지 우리 교회, 우리 자식, 우리 손주들 잘 키워서 믿음 대물리 좀 하자, 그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의 사명서는 그 뒷자리에 뭐 써 있어요? 견본주택. 그래서 우리는 2015년에 위대한 일 하나를 출발하자고 지난번 당회 수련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여러분에게 먼저 공개합니다. 교육 목회, 세대로 교육 목회 훈련원, 세대로 Educational Ministry Institute, SEMI, 세미를 출범할 겁니다. 우리 교회와 한국 교회를, 우리 교회와 지역사회를 우리가 축복하는, 우리 교회와 세계 교회를 축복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로서, 이제 소금으로서 우리 주변의 교회들과 한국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이런 일을 관장할 기관이 출범하고, 그 기관을 통해서 목사님들에게는 교육 목회 컨퍼런스를, 또 전도사님들에게도 교육 목회 세미나를, 그리고 지역교회 교사들을 훈련시켜주는 일로, 지역교회 부모들을 훈련시켜주는 일로, 그리고 세계교회 지도자들을 훈련시켜주는 이런 일로 우리가 축복이 될 것입니다. 이제 병에서 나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각자도 병에서 나오게 할 겁니다. 우리끼리, 우리 되게 순수하지, 우리 진짜, 그지? 우리 진짜 좋은 천일염이지. 이게 무슨 소용이에요? 들어가야죠. 우리 그런 도전을 이번 주일날 우리가 같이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잠깐 기도해 주실 때, 우리 합심해서 기도할 때, 이번 주일 우리의 사역으로 이번 주일이 지나면서 우리 모두가 다 파고 들어가는 소금 병 속의 소금이 아니고, 소금 창고 속의 소금이 아니고 세상 속에 들어가서 녹아지는 그러한 소금처럼 우리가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섬기는 교회 공동체로서의 소명을 정확하게 듣게 해달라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